바쁘고 복잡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늘 움직입니다. 일, 사람, 생각. 그래서 마음이 지쳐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. 그럴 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멈춤은 뒤로 물러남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감의 시작이다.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. 그는 수행 중에도 마음이 산만해져 집중하지 못했습니다. 스승님, 아무리 명상해도 마음이 가라앉지 않습니다. 부처님은 그에게 차분히 물으셨습니다. 그대는 흔들리는 등불을 본 적이 있느냐? 네, 바람이 불면 불빛이 떨립니다. 그렇다면 바람을 멈추게 하려 하지 말고 등불을 감싸라. 마음을 억누르려 하면 더 요동칩니다. 그러나 잠시 멈추어 그 흔들림을 감싸 안으면 중심이 생깁니다. 그 중심은 조용히 있음에서 깨어납니다. 오늘 하루 무엇이 당신을 흔들더라도 잠시 눈을 감고 숨을 느껴보세요. 그 한 호흡이 바로 당신의 중심으로 향하는 길입니다. 세상은 흔들려도 마음의 중심을 세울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고요 속에 서 있는 수행자입니다. 그 길을 함께 걸어가고 싶다면 따뜻한 마음으로 구독해주세요.